오늘도 집브로 왔습니다.
집보는 형제 지평티비입니다.
지평티비입니다. 저희 영상 중 조회수가 높았던 현장 중에 한 곳인데요. 바로 힐스테이트 더 운정 오피스텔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고 계셔서 그런지 저희에게 많은 문의를 주셨던 현장이기도 하죠.
음, 네, 맞습니다. 뭐 상당히 뜨거운 현장인데요. 분위기는 이제 더샵 엘로이와 같은 분위기가 이제 느껴집니다. 어, 그래서 그런지 유튜브에서 현장 검색하시면 많은 영상을 또 볼 수 있으실 텐데요. 그만큼 업계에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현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기존 현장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현장 위치를 알려주시죠.
음, 네. 경기도 파주시 와동동 천사백칠십일 다시 이십삼 번지입니다. 어, 저희 영상에서 보셨듯이 경의중앙선 운정역이 바로 앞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운정 호수공원과 소리천 수변공원이 역시 뭐 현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.
현장을 가서 봤을 때도 느꼈지만 정말 대지 면적이 상당히 넓었는데요. 단지 구성도 뭐 면적 대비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. 구성은 어떤지 설명을 한번 해주시죠.
음, 네. 단지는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사십구 층까지 총 열세 개 동으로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함께 들어옵니다. 총 삼천사백십삼 세대 중 아파트가 이제 칠백사십사 세대, 그리고 오피스텔이 이천육백육십구 세대가 이루어지고요. 저희가 소개해드리는 오피스텔은 전용 팔십사 타입과 백사십칠 타입입니다. 어, 메인은 팔십사 타입으로 총 A, B, C, D 이제 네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된다고 합니다. 그리고 백사십칠 타입은, 어, 역시 단지 분위기에 걸맞은 이제 펜트하우스로 일부 호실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힐스테이트 더 운정은 초고층으로 지어질 예정이고 현장 영상에서도 이제 보셨지만 주변 건물이 낮다 보니 눈에 더 잘 들어올 것 같아요. 또 이제 운정 호수공원과 수변공원이 있어서 조망권 역시 좀 뛰어날 것으로 보여지고요. 근데 이제 이번에 초고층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죠.
음, 네, 맞습니다. 뭐 기사도 났었지만 국방부와의 트러블이 있었지만 이제 원만히 잘 해결된 것으로 보여지고, 어, 현장에 전해들은 바로는 일정에는 문제없이 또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 사실 파주시나 운정신도시를 봐서는 지역을 대표할 수 있는 랜드마크인 시설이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잘 해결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.
이 현장은 대단지 뭐 파주 내 초고층, 초역세권 이슈뿐만 아니라 주상복합으로 들어오는 상업시설 역시 파주 운정 신도시의 또 호재로 보고 있는 것 같네요.
음, 네, 뭐 바로 그 주인공이 스타필드 빌리지입니다. 뭐 저희가 다들 아시는 스타필드인데 규모는 이제 고양과 하남에 있는 스타필드처럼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운정 신도시 안에서 잘 구성되는 스트리트몰이고요. 뭐 신세계에서 진행하는 복합 쇼핑몰이기 때문에 문화와 쇼핑, 인프라 역시 잘 구성되리라고 보여지고, 뭐 생긴다고 하면 당연히 운정 신도시에 거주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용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. 단지 내에 또 스카이라운지와 대형 부대시설까지 설계된다고 하니 뭐 입주민 분들은 단지 안에서 생활 필요한 모든 것을 해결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운정 신도시의 교통에 대한 불만이 많았는데요. 그래서인지 뭐 지티엑스-A 노선과 서울 문산 고속도로 등의 이제 개발을 통해 앞으로 많은 개선이 되리라고 보여집니다. 그럼 현장에서 보는 교통 인프라는 어떻게 될까요?
어, 사실 현장에서 지티엑스-A 노선이 들어오는 역이 가깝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. 어, 현장은 운정 일, 이 지구이고 지티엑스역은 운정 삼 지구에 들어서지만 뭐 차량 이용하신다고 하면 이제 칠, 팔 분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여서 뭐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, 현장은 운정역 이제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경의중앙선을 타고 이제 대곡역에서 지티엑스-A 노선으로 환승해서 이용하시는 방법이 있어 이건 뭐 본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음,
환승하시는 대곡역 같은 경우 서해선 복선 전철까지 들어온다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고, 어, 확정은 아니지만 기대하, 기대를 하고 있는 지하철 삼 호선 연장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도로교통망 역시 제이 자유로와 서울 문산고속도로를 좀 대표할 수 있는데, 추후 제이 외곽 순환고속도로가 이제 개통될 것으로 보여서 뭐 현장을 비롯해 운정 신도시는 교통에 대한 리스크를 많이 보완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음. 다시 한번 듣게 돼서 그런지 힐스테이트 더 운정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는 것 같아요.
음.
현장을 기대하는 만큼 또 많이 궁금해하시는 건 분양가라고 또 생각이 되어지는데요. 분양가에 대한 정보 뭐 확인된 것이 있나요?
음, 네. 분양가는 이제 공개된 것은 없습니다. 뭐 저희가 얼마라고 이제 또 예상가를 알려드리는 것도 사실 정확한 정보 전달이 아니기 때문에 또 혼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어서 영상을 통해 공개해드리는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그래도 이제 예측을 좀 해본다면 오피스텔은 아파트보다 가격이 높게 나올 겁니다. 어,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어, 가격에 맞추, 어, 가격을 맞추겠지만 오피스텔은 그런 규제가 없어서 뭐 얼마 전 완판된 더샵 엘로이를 보면 팔십사 타입 분양가가 칠억 원대였기 때문에 그 이하로는 좀 나올 가능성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
음,
또 사실 또 엘에이치에서 필지를 싸게 구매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낮은 금액으로 분양가가 나오기는 당연히 어렵겠죠. 음, 그래도 현장 주변 시세를 본다고 하면 뭐 어느 정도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보이는데요. 운정 신도시 전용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실거래가가 육억 중반부터 구억 중반까지 보여지고, 이제 매물 가격은 칠억에서 십이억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 뭐 아무래도 지티엑스 영향이 상승되었다고 볼 수 있겠고, 오피스텔 현황을 본다고 하면 뭐 킨텍스 꿈의 그린 같은 경우 전용 팔십사 타입 실거래 십억에서 매물은 십일억 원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.
음.
이렇게 본다고 하면 지티엑스-A 노선의 호재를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는 곳, 그리고 이제 신규 대단지 주거형 오피스텔의 강세라고 엿볼 수 있겠습니다.
사실 운정역 초역세권과 뭐 스타필드 빌리지가 입점하는 매머드급 단지라고 하면 일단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또 이제 대략적으로 현장에 들어오는 아파트나 오피스텔 모두 분양가 대비 상승, 가격 상승을 이제 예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.
음. 네, 뭐 또 여기에 추가적으로 또 배후 수요를 본다고 하면 뭐 파주시는 엘지 디스플레이를 비롯해서 대규모 산업단지들이 들어서고 있고, 또 약 한 오백구십팔여 개의 뭐 기업체와 또 삼만 이천여 명의 근로자 수, 근로자 수가 또 종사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일산과 김포도 인접해 있어 지리적으로 이점이 크다고 볼 수 있겠고요. 뭐 전체적으로나 이제 복합적으로나 본다고 하면 힐스테이트 더 운정 뭐 적극적으로 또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으로 판단되어집니다.
네. 오늘 영상 보시고 나면 궁금한 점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. 뭐 청약 진행과 계약금, 중도금 부분 등 뭐 등등 있을 것 같은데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지평티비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 이제 원활한 진행을 위해 고객 등록을 하시고 진행하시는 방법도 함께 추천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새로운 빠른 분야 소식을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집브로 형제 지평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